십 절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나니라. 자, 십일 절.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거 예수를 믿으면 끝장이 좋다. 끝에 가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나는 우리 교회 지금 외국으로 이민을 갔지만은 성도가 한 분 계시는데 군 에, 높은 계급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낳았다면 딸이고 낳았다면 딸이고 낳았다면 딸인데 그분 부부만 죽을 게 아니라 나도 죽을 지경이. 딸 낳았을 때마다 나를 오라 합니다. 부부간에 울고 또 예배드리고 격려하고 내가 다음에는 아들 낳을 것입니다. 근데 또 딸 낳고 다섯 번째 딸을 낳아서 내가 예배를 드리러 가는데 할 말이 없어요. 입맛만 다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한 번만 더 try 해보십시오. 그 간절히 기도를 하고 이제 여섯 번째 어린애를 가졌을 때는 계속 안수를 받으러 왔습니다. 계속 안수를 해주고 주님이여 지금이라도 고추 달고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도 좀 내 사정 좀 봐주십시오. 다섯 번을 딸만 낳은 집에 가서 예배를 보기가 너무나 어려우니까 여섯 번째는 제발 고추 달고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 달렸으면 지금이라도 달아주시옵소서. 그런데 여섯 번째 또 딸을 낳았어요. 그래 그 남편이 그만 애를 보지도 않으라 그래요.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나보고 이 질문하대요. 목사님, 성경 말씀은 로마서 십 장에 보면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하셨는데 이런 부끄러움이 도대체 어디가 있습니까? 온 친구 앞에서나 온 가족 앞에서나 이런 부끄러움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집에 남자라고 나 혼자밖에 없습니다. 내가 한국문으로 가만히 있다가 그러지 마세요. 지금 딸 여섯이라고 불평하지 말고 훗날에 보세요.
딸 여섯이 아들 여섯보다 더 잘해줄 테니까 훗날에 보세요. 그러니까 입을 쭉. 그런데 이제 외국에 가서 사시는데 딸들이 다 시집을 갔어요. 그 아버지 어머니를 딸들이 얼마나 잘 섬기는지 그 아버지 어머니가 임금같이 살아요. 요새 아들 낳았으면 임금같이 못 살아요. 전부 마누라에게 다 끌려가가지고서 큰 소리 못해요. 딸 여섯이가 다 남편이 벌어다 준 곳에서 얼마씩 떼서 아버지 어머니에게 이렇게 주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노후에 그냥 큰 소리하고 천지 여행 다니고 희희낙낙하고 살아요. 여러분, 이 나이 먹은 부부를 보면 괴재재하게 오는 사람은 아들만 가진 사람. 거짓말 아니에요. 얼마 옷도 깨끗이 입고 말쑥하게 온 사람 보면 딸 가진 사람이에요. 딸 가진 사람. 그게 아들만 선호할 필요가 없다고요. 요새 아들 여러분 잘 길러보십시오. 남의 집 딸 좋은 일만 해주고 맙니까? 여권이 얼마나 신장되어서 얼마나 강한지 마누라가 얼마나 무섭지 않아요? 마누라 거슬렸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건 왜냐? 성경에 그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아담을 깊이 잠재우고 난 다음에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여자를 만들었다니까 여자는 남자 갈비뼈 하나 딱 잡고 있어요. 여자가 잘못 움직이면 갈비뼈가 아파서 견딜 수가 없어요. 남자는 여자 갈비뼈 하나도 잡고 있지 않아요. 여자는 벌써 남자 갈비뼈 하나 딱 잡고 까불지 마, 까불지 마. 내가 흔들면 너는 박살 나는 거야. 그러니 남자는 결혼하면 여자에게 갈비뼈 딱 잡혀가지고서 자, 우리 친정으로 가. 그러면 그리 끌려가야 돼. 시집으로 가자는 말은 별로 안 합니다. 친정으로 가. 친정으로 가. 그러니까 아들 낳아봤자 요사이면 괜히 남의 딸 좋은 일만 시키고 마는 것이고, 딸을 낳아놓으면 남의 아들 하나 끌고 들어와가지고서 집안일 다 돌봐주고 그런다고요. 내가 농담으로 말하는 거 아니에요. 진담이에요. 나도 이 강단에서 가면 말쑥하게 온 사람들은 딸 가진 사람이에요. 괴재하고 와서 앉아있으면 그건 아들 가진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아들 버들 하지 마세요. 아들 버들, 뭐 천당하는 사람이 아들 버들이면서 옛날에 우리 한국 유교 시절에 제사밥 얻어먹으려고 아들이 있어야 제사밥이라도 해준다 그러는데 죽어서 지옥 가는데 제사밥은 누가 해먹어요? 우리가 다 죽으면 천당 가는데요. 이 땅에 살 동안에 알뜰살뜰 정겹게 돌봐주는 것은 아들보다 딸이 훨씬 낫습니다. 나는 사실 딸이 없어서 너무나 너무나 원통, 너무나 너무나 원통하다고 그 입에 발린 말로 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로 우리 친구들 보니까 너무 부럽더라고요. 이제 내가 노인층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우리 친구들 다 은퇴했어요. 내가 나같이 지금 목사니까 현직에 있지. 우리 친구들은 다 은퇴했어요. 그런데 아들만 있는 친구는 언제나 기재재하게 돌아다녀요. 하나 딸이 있는 친구는요, 보니까 딸이 아버지 그러고 기재재하게 다니지 말라고, 뭐 얻어먹고 다니지 말라고. 그럼 와가지고서 용돈도 주고 옷도 철철이 해주고, 그러니까 다 우리 딸이 해준 거야. 아, 우리 딸이 나에게 용돈 줘서 점심 사 먹으라고 그랬어. 그런데 우리 며느리가 해준 거야. 그런 사람 별로 없어요. 우리 며느리가 용돈 주더라. 있기는 있겠지. 그러나 별로 많지 않아요. 그러므로 아들, 딸 구별하지 말고 다 잘 길러세요. 똑같이 기르세요. 똑같이. 아들 없다고 원통하고 슬퍼하게 생각하지 말고, 딸 없는 사람은 좀 원통하고 섭섭할 것이고. 그래요. 그런데 이 성경 구절만 보면은 우리 교회 그 성도가 기억이 나요. 아, 또 여섯 번째 딸 놓고 난 다음에 막 삼엄하더라고. 여섯 번째 딸 낳았다고 나에게 전화해서 목사님 또 딸 낳았습니다. 집에 와서 예배 봐주십시오. 근데 발걸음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하나님, 내가 목회하다가 어떻게 이런 일을 당합니까? 가서 그냥 설교할 것도 제목도 안 나오고 기도해도 목에 걸려서 말도 안 나오고. 그런데 그분이 이 말을 하는데 내가 비수같이 마음에 찔리더라고요. 누구든지 주를 믿으면 부끄러움을 당치 않는다고 그랬는데 왜 나는 예수 믿는데 이렇게 부끄러움을 당합니까? 할 말이 있나요? 끝을 보세요. 끝을 보세요. 지금 보지 말고 끝장을 보세요. 나중에는 딸 낳은 것을 기쁨으로 생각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대로 되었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않습니다. 나중에 여러분 하늘나라 영광 들어가 보십시오. 얼마나 영화스럽습니까? 부끄러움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므로 주를 의지하고 나가면 수치를 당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는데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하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정죄하게 하는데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정죄하겠습니까? 십이 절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유하시도다. 자, 주님이 혈통으로 태어난 유대인이나 하나님의 선민인 유대인이나 헬라인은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이나 오늘날에 같은 차별이 없죠. 옛날에는 하나님이 유대인을 선민로 택해서 제사장국가로 세웠지만 유대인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버렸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제 우리를 구원한 데는 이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이 차별 두지 않습니다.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부르는 사람에게 주님의 구원은 풍성하게 부어주는 것입니다. 유대인에게도 이방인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부르는 자에게는 구원을 풍성하게 주시는 것입니다. 아, 그 다음 십삼 절 보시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이게 우리 기독교의 거대한 장점입니다. 주의, 주를 믿고 이름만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 뭐 신앙적인 의식을 잘 집행해야 된다. 제사를 잘 드려야 된다. 그런 것 없어요. 누구든지 남녀, 노유, 빈부, 귀천할 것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름만 부르면 구원을 얻는다. 그 오늘날 여러분 구원은 인간적인 무슨 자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숨이 끊어질 사람이라도 그때 예수를 믿고 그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는 거예요. 구원은 바로 예수에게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떠한 교파도 어떠한 교회도 구원은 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부르짖으면 그건 구원받는 것이요. 이렇기 때문에 온 천하 사람들이 다 구원받을 수 있어요. 어떤 지식이 있어 구원받는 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름만 부르면 구원받으니까 이것보다 더 쉬운 것이 어디 있어요?
아주 너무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어려운 길을 자꾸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쉬운 길을 두고 왜 어려운 길을 가려고 합니까? 인간은 무엇이냐 자기 자랑을 자꾸 하려고 뭐라도 요거만큼 자기 공로를 세워서 자기가 의시되어 보려고 자꾸 어려운 길을 택합니다. 구원은 어려운 데 있지 않고 쉬운 데 있는 것입니다. 아주 쉬운 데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그 이름을 부르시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요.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자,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부르라고 했는데 먼저 전파를 하는 사람이 있어서 예수님을 들어야 되고, 전혀 누가 전파해 주는 사람이 없는데 예수님을 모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도하는 것이 필요하죠. 여러분이 나가서 복음을 전파해야 듣고 믿음은 들으면서 나니까 들어서 믿고 입으로 시인할 수 있죠. 원래 여러분 모든 살아있는 존재는 세포로서 이루어졌습니다. 사람의 몸은 일 킬로그램당 일억 개의 세포가 있어요. 그럼 나는 칠십사 킬로그램이니까 칠십사억 개의 세포로 되어 있습니다. 살아있는 것은 이 세포가 살아서 이것이 자꾸 세포가 또 죽으면 또 살아나고 죽으면 또 살아나고 그래서 몸이 유지되는데 암 같은 것은 세포가 미쳐버립니다. 세포가 정상세포가 아니고 미쳐가지고서 막, 막 무질서하게 자라서 몸을 죽여버려요. 암덩어리가 돼요. 그러므로 살아있는 것은 세포가 다 분열하고 또 분열하고 그래서 커져요. 어린아이 몸이 커지는 것은 세포 분열로 말미암아 몸이 커지죠. 이 꽃들도 전부 세포로 되어 있어요. 식물 세포로 되어 있어요. 살아있는 것은 모두 다 세포가 움직여서 그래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죽은 단체가 아니라 살아있는 단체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몸의 세포는 누구냐? 여러분이 세포입니다. 여러분이 세포예요. 여러분이 바로 셀, 영어로 말하면 셀, 세포예요. 살아있는 세포죠. 그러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어떻게 자라냐? 여러분이 셀 리더, 세포 지도자가 돼가지고서 여러분이 또 한 사람이 두 사람 만들고, 두 사람이 네 사람 만들고, 네 사람이 여섯 사람 만들고, 그래서 커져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는 것은 세포인 여러분을 통해서 커져가는 것이지요. 다른 걸로 안 돼요. 제가 제일 먼저 주장한 것이 평신도 운동으로서 세포로서 교회가 자란다고 천구백육십사 년도 서대문 때부터 강하게 구역 조직을 해서 그것이 온 세계로 퍼져나가는데, 세계에 나가서 구역이라는 말을 안 써요. 세포란, 셀이라는 말을 쓰지 구역이라는 말을 안 써요. 우리 한국에는 세포란 말이 별로 좋지가 않아서 내가 구역이라고 쓰는데, 요번에 우리 교회에서 구역이라는 말을 바꾸는 이유는 구역은 죽은 단체입니다. 살아있는 몸이 아니죠. 몸에는 구역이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팔에 구역이 있는 거 봤어요? 여러분 다리에 구역이 있는 거 봤어요? 세포는 있지 구역은 없습니다. 구역이라는 것은, 구역이나 지역이라는 것은 세상적인 조직을 말하는 것이지 살아있는 몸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가 할 수 없이 세포란 말을 안 쓴 것은 옛날에 공산당들이 세포 조직을 해가지고서 공산당을 넓혀갔기 때문에 그 어감이 좋지 못해서 그거를 못 쓰고 구역이라고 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우리가 구역 조직을 통해서 교회가 왕성해 자랐지만 사실은 구역이 아니라 세포입니다. 구역은 살아있는 조, 조직은 아닙니다. 지역 이름이지. 구역이나 지역 이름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몸에는 구역이나 지역이 없습니다. 그건 땅을 말하지 살아있는 생명체를 말하지 이 구역, 저 지역, 그것은 생명이 없는 지리를 말하는 것이죠. 생명이 있는 것은 세포입니다. 그런데 세포라고 말하니까 또 어감이 좋지 않아서 에야 막 영어 그대로 쓰자. 셀. 한번 따라하면서 cell. C E L L L입니다. 셀. 그래서 세포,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세포예요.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인도해서 세포를 분열을 시키면, 커지면 그 사람은 셀 지도자, 셀 리더입니다. 셀 리더. 그리고 좀 더 이제 옛날에 지역장으로서 구역장보다 하나 높아진 지역장은 선임 셀 리더. 좀 더 경험이 많고 더 지도력이 있으니까 선임 셀 리더. 셀, 선임 셀 리더. 이것이 이제는 진짜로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몸에 있는 세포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오랫동안 그렇게 바꾸고 싶었지만은 제가 도저히 용기가 안 나서, 조용기가 용기가 안 나가지고서 그걸 못했는데, 이제는 서양 말을 많이 쓰지 않아요. 이제는 뭐 컴퓨터니 티비니 뭐 레인지, 레인, 뭐 전자레인지니 전부 영어를 많이 쓰잖아요. 옛날에는 영어를 별로 안 썼기 때문에 영어가 그 듣기가 거창스러웠는데 이제는 다 세상에서 뭐 보통 영어가 우리 한국어 된 것이 얼마나 많으니까 아예 교회도 뭐 진짜 이민 셀로 서자. 우리 성도들 좀 더 유식하게 문자도 좀 쓰도록 셀로 하자. 그래서 여러분, 저로부터 해서 여러분 모두 우리는 셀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에 몸을 이루는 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전도해 가지고서 두 사람, 네 사람을 하면 세포 분열, 셀 분열이 되어서 몸이 점점 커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이 오십 킬로그램 되는 사람은 오십, 오십억 개의 셀이고, 몸이 육십 킬로그램 된 사람은 육십억 개, 칠십사 킬로그램는 칠십사억 개의 셀이 있는 것처럼 교회도 교회가 성도가 칠십만이면 칠십만 셀이 있습니다. 팔십만이면 팔십만 셀이 있습니다. 그 세포가 자꾸 자라가야 합니다. 이번에 우리 교회 여러분 셀 리더들, 선임 셀 리더들, 여러분 세포가 전부 가만 혼자 있지 말고 활동을 해서 세포 분열을 해서 점점 늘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점점 커지고 왕성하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보시면 셀 리더인 여러분이 전파해야 말을 듣고 아, 예수님 살아계시구나 믿습니다. 구원을 받죠. 전파하는 사람이 없으면 누가 들으리요? 듣지 못하니 누가 믿으리요? 믿지 않은데 어떻게 입으로 시인하겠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 또 보면 아름답습니다. 십오 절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시면 어찌 전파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양과 같으니라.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시면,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주님이 우리를 택해서 불러주셨죠. 그러고 난 다음에 너, 아버지가 나를 세상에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으면 또한 보내심을 받습니다. 사람이 그냥 부르지만 않죠. 이리 오너라. 그럼 앞에 왔습니다. 개서가 있어라. 그렇게 말하죠. 오너라 개서는 반드시 심부름을 시키기 위해서 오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르심을 받았으면 또 보내심을 받은 것입니다. 부르심만 받고서 서 있는 사람 없습니다. 아버지께서 여러분과 나를 하나님 백성으로 부르셨으면 그 다음에는 또 보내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아들을 전파라. 보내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가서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일하도록 부르심을 받고 보내심을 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보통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소명을 가진 사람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그냥 우연히 태어났다가 취생몽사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할 일이 있는 사람입니다. 할 일 없는 사람 그저 왔다 갔다 시간을 소모하지만은 우리는 할 일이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부르셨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은 우리는 세포들이요, 셀이요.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기관들은 다 셀인데 할 일이 있어요. 심장은 피를 뿜어내는 할 일, 위장은 죽을 만들고, 대소장은 양분을 빨아들이고, 머리는 생각하고, 다 할 일이 있어요. 여러분 다 할 일이 있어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도록 여러분의 한 사람 한 사람 세포에게 할 일을 주신 것입니다. 할 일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명자들인 것을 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연히 왔다가 우연히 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아신 바 되고 하나님께 알리신 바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일어서고 앉는 것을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신 것입니다. 성경에는 내가 태어나기 전에 벌써 내 일생이 하나님의 책에 다 기록됐다. 그처럼 하나님이 여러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시면 어찌 전파하겠느냐? 여러분이 다 셀 리더가 되어서 열심히 전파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여러분이 열심히 셀 리더가 되어서 셀 가방을 들고 집집마다 가서 전도하고 어, 셀을 인도하고 하면 아름답다. 너 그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 너 왔다 갔다 하는 발이 내가 보기에 너무나 아름답다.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여러분을 아름답고 귀하게 보시면 여러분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일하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그랬지 누워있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말 안 했어요. 일하는 소에게는 망 씌우지 말고 마음대로 뜯어먹게 하라. 어? 마음 뜯어먹게 하라. 여러분이 셀 리더로서 열심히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일할 때 하나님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신령한 복도 주시고 물질적인 복도 주시는 것입니다.